아, 저 그날 어디 가야 돼요.
음, 음, 열두 시 시작할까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반가운 얼굴 우리 정숙쌤과 네, 그 시민 그림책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이제 점점 우리도 옷도 이제 오랜만에 만났더니 옷이 점점 두꺼워지고 막 껴입고 막 이래요. 여기 이 공간도 지금 이제 에어컨에서 히터로 <laughs> 네, 바뀌었습니다. 날씨가 이제 점점점 겨울로 다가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또 그래야죠. 겨울, 계절이 바뀌어야 되니까요. 제가 오늘 그림책 리뷰를 할 책은요, 신간이에요. 하나는 숫자가 꿈틀이란 그림책이고요. 또 하나는 우리는 언제나 사이에 있어라는 그림책인, 그림책인데요. 잠시만요. 음. 어, 숫자가 꿈틀부터 먼저 할까요? 이거는 제가, 어, 여기에 지금 저희가 지구마을학교라고, 어, 다문화 아이들과 함께 이제 수업도 하고 지내고 있잖아요. 그 친구들에게 어떻게 하면 한글을 좀 재미있게 가르쳐 줄까? 어떻게 하면 숫자를 좀 가르쳐 줄까? 어떻게 하면 아름다운 단어들을 알려줄까 하다가, 어, 이 책, 그 최병재 작가님, 여기 최병재 작가님 이 책을 보고, 아, 이렇게 숫자를 가르쳐도 좋겠구나.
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하나, 일, 이 이게 헷갈리니까 나는 십사, 아, 어, 십, 열네 살이, 아, 열네 살이에요. 이게 아니라 나는 십네 살이에요. 막 이렇게 한다던가 약간 그런, 그러니까 우리도 헷갈리잖아요.
음, 음, 음,
외국 나가고 그러면 이제 그런 방법들을 가르쳐주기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작가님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자기 숫자가 너무 어렵다.
음,
약간 이과 계열이 아닌 <laughs> 숫자가 어려운.
음,
네, 근데 이거를 보고 나서 그 두려움에 대한 것들이 좀 벗어졌다. 재밌게 놀 수 있구나, 숫자로.
음,
어, 말씀해 주셨거든요. 어, 아마 좀 여름에 이렇게 지렁이 좀 오고, 이렇게 비가 오고 나서 지렁이가 꿈틀꿈틀대는 그 여름에 이 책과 함께 아이와 걸으면서 지렁이 모양도 보면서 숫자도 세고 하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숫자가 꿈틀이고요. 여기 최병대 그림책, 이 책은 월채상에서 냈습니다. 여기는 우산에도 이렇게 숫자가 있어요.
음,
예. 이렇게 면지에는 참새들이 막 있어요. 어,
어,
숫자가 헉 많죠.
음.
근데 이제 여기에 보면 이 아이가 비 오는 날 이렇게 나가요. 엄마 밖에 나가자. 선생님 막내가
<laughs>
갔더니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처음에 일, 일로 시작하겠죠.
음,
이제 이렇게 참새가 처음에는 참새가 몇 마리인지 막 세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막 했는데, 그런데 이거를 참새에서 뭘로 바뀌냐면요.
음,
이렇게 참새가 하나면 숫자는 일.
음,
지렁이가 같이 움직이고 이런 식으로 참새 하나부터 시작해서 열까지 가요.
음,
근데 열을 딱 했잖아요.
자, 참새가 열, 숫자는 십. 그런데 지렁이가 무서워하는 게 뭘까요?
참새.
응. 그럼 그 뒤에 어떻게 됐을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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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궁금하시죠? 제가 이게 신간이어가지고 뒤에 내용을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어, 이 책은 이 참새와 숫자와 지렁이 이 <laughs> 이야기가 담긴 책이고요.
<laughs> 네.
시월달 요번에 나온 책이어가지고 제가 뒤에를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
하지만 숫자로 재밌게 놀 수 있다는 것과 이 참새와 지렁이는 어떻게 됐을까?
음, 어,
그 가운데 있는 이 아이는 뭐라고 했을까?
음,
궁금하시죠? 네, 이 숫자가 꿈틀을 보시면 어, 그 답을 알 수 있고요. 이 책을 들고 한번 이렇게 돌아다녀 보세요. 그러면 어, 이제 숫자가 아이들 눈에 아, 엄마 저거 숫자 이거 뭐다라고 아마 말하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또 하나는 우리는 언제나 사이에 있어. 알렉스 킬리언 글, 그레이디 맥퍼린 그림, 최현경 옮김. 이 책은 늘 저에게 고맙게 보내주시는 불광출판사인데요. 물론 월천상에서도 저희에게 책을 보내주셔서 이렇게 늘 감사한 마음으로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책을 제가 보면서 선생님께 질문을 하나 던져볼까 해요. 선생님과 저의 사이는 무슨 사이일까?
그림책 사이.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얘기해서 우리는 그림책 사이 <laughs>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음,
그림책으로 만나는 많은 인연들이 있잖아요. 아, 우리는 그냥 그림책 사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어, 제가 이 책을 고른 이유는 이게 이쯤 되면 바람이 불죠. 그럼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수능을 볼 때가 됐구나.
음,
어쩜 이렇게 수능 때 되면 찬바람이 불까? 시월과 십일월, 십일월과 십이월 이 사이에 이 찬바람이 부는 게 우리 아이들이 이제 큰 시험을 앞두고 있잖아요. 또 이제 수험생 엄마이기도 하다 보니 더 이 책에 그 한 한 문구가 있었어요. 바로 뭐냐면 바로 짜잔짠짠짠. 네, 이 장면이었습니다. 어, 길과 길 사이 갈림길에서 선택하게 된다.
음,
어, 꼭 우리가 대학을 다 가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자기 이제 나이가 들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이나 자기가 꿈꾸는 것들을 선택하는 갈림길이 있는데 그거는 어, 어른이 돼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모든 순간 선택이 있잖아요. 이쪽으로 갈 건가, 이걸 할 건가, 저쪽으로 갈 건가. 그런데 그런 갈림길 가운데 아직 다양한 경험을 못한 친구들, 그리고 더 어린 친구들은 그 경험의 선, 아, 그 한 번의 선택이 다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사실은 엄청 많은 선택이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어, 그 한 번의 선택으로 실패했다고 라고 생각을 해서 너무 좌절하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쪽으로 가봤다가요. 아니면 저쪽으로 가봐도 돼요.
음,
그리고 아니면 이쪽도 아니면 저쪽도 아니면 어떻게 하냐면요. 그냥 뛰어오르거나 날아오르거나 힘껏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보거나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거는 아이들뿐만 아니라 음, 어떤 걸 선택해야 될 그 길 앞에 있을 때 누군가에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꼭 이 길이어야만 되는 거, 이것만, 이거여만 되는 거, 그 선택 앞에서 그걸 못했다고 막 너무 좌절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쩌면 이 사이라는 이, 이 제목처럼 언제나 우리는 선택하는 그 사이, 갈까 말까 갈팡질팡하는 사이에 있기도 하는 것 같고요. 때로는 그 선택이 너무 힘들어서 지쳐있는 그 순간에도 시간은 흘러가고 고민은 계속하고 또 쉼이라고 하지만 그 쉼이 멈춘 건 아닌 것 같거든요. 지난 것들을 보고 앞으로 내다본 그 사이에 있는 게 쉼 같아요. 멈춘 게 아니라. 그래서 우리는 모든 순간에 지금 사이에 있다. 선생님과 저 사이에도 있고 우리 아이들 사이에도 있고 이 모든 순간순간에 지금 우리가 리뷰하는 이 사이에도 있고, 저희가 아마 리뷰한 지가 코로나 전부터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오 년은 얼추 지나갔죠. 그때와 지금 우리는 또 그림책 사이에 강을 건너서 선생님도 만났잖아요.
음.
어, 이렇게 우리는 음, 그 사이사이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그 사이에 있었던 일들을 또 추억하고 기억하면서 또 앞으로 내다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내다볼 때 기분 좋게 행복하게 내다봤으면 좋겠고요. 어, 우리는 언제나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언제나 이 흘러가는 시간 아이, 어, 시간에 우리는 어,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면서 어, 특히나 다음 주에 있을 어, 우리 큰 수, 시험을 앞두고 있는 고삼, 그리고 수능을 앞두고 있는 다른 뭐 시험이든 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재도전하는 누군가에게는 어, 지금 지나가는 시간이 앞으로 다가올 시간 가운데 그 사이에 있어서 멈춰있는 것 같고 너무 힘들겠지만요. 힘내셨으면 좋겠다라는 응원의 말과 응원의 메시지와 응원의 마음을 담아 이 책을 보여, 어, 리뷰해 드렸는데요. 이 책 또한 신간이어서 <laughs> 아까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그 부분 말고 다른 부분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어떤 사이에 있을까?
음.
그 사이란 또 어떤, 내가 생각하는 사이와 이 그림책에 알려주는, 말해주는 그 사이는 또 어떤 게 있을까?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어, 그냥 잔잔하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두 권의 신간을 저는 리뷰해 드렸습니다.
음. 음. 제가 가지고 온 거는 동시집이에요. 신발 원정대라는 제목이고요. 송찬호 동시집입니다. 창비에서 나왔습니다. 여기서 제가 시를 하나 읽어드릴게요.
음.
얼음구멍. 꽝꽝 언 얼음 연못 한가운데를 할아버지가 톱으로 쓱싹 쓱싹 축구공만한 얼음구멍을 뚫어놓았다. 비둘기도 쏙, 붕어도 쏙 얼음 낚시하다가 연못 숨소리 들어가 보라고, 들어보라고 할아버지가 만든 연못 숨구멍.
어, 저 이거 왜 이 시를 이제 꼭 집어서 <laughs> 읽어드렸냐면 추워지고 이제 겨울이잖아요. 근데 저희 동네에는 가끔 이제 뭐 한두 군데 이렇게 논에다가 이렇게 물이 받아져 있던 곳에 얼음이 있어서 아이들 이렇게 썰매를 탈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광경이 흔하지는 않잖아요.
음, 맞아요, 이제는.
예. 겨울 생각도 나고 겨울 생각하니까 그런 썰매 타던 생각도 나고 해서 이제 이거 이 시를 읽어드렸는데요. 이 근방에 보면 이렇게 막 얼음 낚시하는 곳도 있잖아요.
음, 맞아요.
저는 이것이 읽으면서 아, 올겨울에는 한번 이렇게 애들이랑 한번 가볼까?
음,
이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네, 맞아요.
이런, 예.
빙어 잡아가지고.
네, 뭐 할아버지가 톱으로 해주시는 그런 얼음구멍은 아니지만 아이들이랑 한번 추억도 만들어 보시고요.
음,
겨울에 긴 겨울방학에 뭘 할지 한 가지는 정해졌으니까.
맞아요.
<laughs> 예. 네, 그래서 하나 또 읽어, 어, 이걸 읽어드렸고 또 하나 재밌는 시가 하나 있는데요.
네네.
이거 보면 캔디라는 제목이에요.
캔디.
이거는 제가 간략하게 그냥 설명을 하면 이 친구가 뭘 하나 들고 있잖아요. 근데 저 이 그림 보기 전에는 캔디?
음, 네.
하고 읽어봤어요. 근데 여기서 캔디가 영웅이래요. 어, 이 친구의 나의 진짜 영웅이었대요.
음, 어, 왜 캔디가 영웅이었을까요?
예. 어, 그래서 캔디는 몸이 으깨지고 녹아 없어질 때까지 악당과 싸웠대요.
아,
<laughs> 그래서 캔디야 힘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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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캔디는 지금도 용감하게 싸우고 있겠지? 어, 여기 보면 충치 악당들과.
너무 웃겨. 누구랑 싸우냐면, 어, 충치.
<laughs> 어, 근데, 근데 저 이 사진 보기 전에 캔디?
<laughs>
하면서 어릴 적에 봤던 그 만화를 생각했거든요.
어려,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어, 그 캔디는 영웅은 아니었는데?
음.
근데 이 사진, 이 그림을 보고 이제 이해가 갔거든요.
충치 악당과 싸우고 있긴 한, 아, 충치 악당과 싸워서 이겨야 하겠네요.
아, <laughs> 그렇죠.
그래야지 우리 아이들이 계속 캔디를 <laughs> 까줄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제가 이게 시를 별로 이게 좀 시집은 왠지 어려울 것 같고 어, 좀 이해하기 힘들어 막 이래서 선입견이 있어서 이렇게 시집 이렇게 잘 고르지 않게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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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근데 이게 동시집이라고 그랬잖아요. 읽어보니까 어, 재밌어요.
재밌죠? 어, 맞아요.
그리고 이거 읽으면서 아직 저도 안 해봤는데 오늘 읽으면서 다시 읽으면서요. 아, 이거 하나씩 내가 여기 읽어주고 아, 우리 아이들도 나를 여기 중에서 한 군데 읽어줘도 괜찮겠구나.
음, 음. 어, 맞아요.
아이들도 왠지 시라고 하면 좀 어려워하더라고요. 저희 집 아이들은.
손이 잘 안 가죠.
네. 네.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시를 좀 어릴 때부터 가까이 해봐도 좋을 것 같아서 네, 가지고 와봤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그 지난주 저희 이제 동원쌤께서 그 리뷰할 때 다섯 줄 시쓰기 있잖아요.
음,
그래서 어, 시가 그냥 어렵게 하기보다 오늘 있었던 일을 다섯 줄로만 이렇게 적어도 오행시처럼 되는 것 같고요.
음, 음,
그다음에 저도 처음에는 시가 어릴 때 막 글짓기 하고 그럴 때만 너무 강압적으로 했었나 봐요, 저희가.
맞아요. 응, 응,
그래서 그랬는지 시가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냥 어, 안 읽혀지고 뭔가 함축적인 의미가 가득 들어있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어, 저도 이제 시를 보니까 재밌는 게 너무 많고 표현이 다양하고 또 음률도 있고 하니까 되게 노래잖아요, 시가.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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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밌더라고요. 저도 요, 요번에 올해는 좀 시가, 어, 시가 좀 재밌는데 라는 재미를 느꼈거든요.
음, 음,
선생님도 아마 이제 시를 재미를 느끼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런 책을 가져와 봤는데 이 작가님의 다른 책들도 다른 시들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저녁별이라는 이, 이 시집은 나온 지 조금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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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두 가지. 근데 뭐 최근에 내신 시집도 있었으니까 한번 찾아서 좀 읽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네. 그 저희가 이제 이렇게 시로 지난주에는 시그림책으로 이번에는 이제 시집을 또 소개시켜드렸는데 그 이유는 짠짠짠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면 강위의 인문학 시 그 따뜻한 위로라고요. 올해는 저희가 시를 좀 같이 읽고 써보기도 하고 하는 행사들을 많이 했거든요.
음,
이것처럼 어디서 하느냐? 명성황후의 황후의 서재라는 곳이 있대요.
음, 음,
근데 거기 안에서 저희가 시 보물찾기, 그 다음에 유퀴즈, 시퀴즈, 그 다음에 요즘에 디카시라고요.
음, 음,
사진을 찍고 거기에 맞는 시를 자기가 적는 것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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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디카시도 있고 낙엽으로 노는, 어, 낙엽과 놀멍시멍도 있어요.
음,
저희가 그렇게 행사를 준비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저희 밴드나 인스타나 아니면 전화 주셔도 되고요. 아이와 함께 오셔서 이 지나가는 가을, 진짜 이게 이 십일월 달이 겨울과 가을 이게 사이에 있어서 훅 지나가잖아요. 이 사이에 시를 한 편 마음에 담아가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 음,
상품도 있고요. 네, 그리고 재밌는 것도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요번 언제냐?
음, 네,
이번 주 토요일이에요. 네, 두 시부터 네 시까지니까요. 어, 도, 명성황후도 한번 둘러보시고 햇빛 있을 때 뭐 요즘 곳곳 둘러보시다가요.
음,
명성황후 생가로 오셔서 거기에 있는 황후의 서재로 오시면 저희가 반갑게 맞이하면서 즐겁게 한번 우리가 시로 위로해드리고 놀아보려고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시라는 게 아마 근데 여기에 오시고 나면 아, 시 괜찮은데?
음,
아마 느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그렇게 오래 시를 아이들과 함께 하다 보니까 어, 시가 되게 매력적이구나.
음,
그리고 아이들이 처음엔 시가 너무 진짜 어려워하는데 하다 보니까 시 별거 아닌데? 이렇게 되더라고요.
음,
아마 시가 한, 시 한 편을 마음에 품고 가, 가면 얼마나 낭만적이에요.
음,
네. <laughs> 오늘도 그래서 이 시 관련된, 어, 행사와 함께 시책 그리고 이렇게 신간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음,
어, 중간중간에 시 그림책 찾아보면 되게 많아요.
음, 음.
노래는 다 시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노래가 아마 바로 시예요. 자, 저희 십일월 팔일 날 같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시로 한번 놀아보아요. 자, 그림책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